안녕하세요. 오늘의 경제 뉴스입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 잠시만 집중하세요. 유월 생산자 물가는 배추 삼십일 퍼센트, 돼지고기 구 퍼센트 상승으로 석 달 만에 반등해 물가 상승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방금융지주가 실적 반등과 함께 주가도 두 배 급등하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집중호우로 차량 삼천여 대가 침수되며 보험사 손해액 증가가 불가피해졌습니다. 미국 S&P 오백이 육천삼백 선을 처음 돌파하며 기술주 기대감이 증시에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등 간편결제업체는 소비쿠폰 마케팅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소비쿠폰 사용 매장에서 브랜드마다 차이가 있어 소비자 혼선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은행 앱과 마이데이터 서비스를 통한 휴면 계좌 해지로 삼억 원에 달하는 꽁돈이 회수됐습니다. 테슬라는 로보택시로 승부수를 던지며 전기차 중심에서 전략 전환을 꾀하고 있습니다. 감액배당의 세금 부과 추진 등으로 기업과 투자자의 적잖은 세제 변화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미국 정치 압력 속 트럼프 전 대통령이 우회적으로 언론사의 기사 게재를 막으려 시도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좋은 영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